생각이 없구나.
내가 픽을 바꿨어야 되나? 아니 그냥 겐지만 보고 가야겠다. 라인이 파란.
어, 너가 안 바꿔서 그냥 내가 겐지한 건데.
야, 상, 야 뭐야? 아 미안 이거 아 생각했어야 되는데. 이거 상 올, 상대냐?
이게 끝이 아니다.
전판 상대냐? 아니지. 아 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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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뭐야 저 돌진이야?
수적으로 열세다. 조심해.
음, 맥크리.
아니, 어떻게 사는 거야? 이거 죽을 각이었는데. 오씨. 어 야타가 존나 매섭다.
방벽 없다.
알갈 알갈. 오 알아 알아.
나이스.
너희를 지켜본 보고 있으니 엄살 부리지 마.
오! 저게 죽네. <laughs> 저게 죽네. <laughs> 레전드 생존, 레전드 생존 <laughs> 슬라이딩이었는데 씨.
효군이 왜 죽었냐?
반갑다.
나이스 시그마.
영웅은 쉬어야지.
헐. 헐, 이걸 자? 깨? 이걸 깨워?
아이고 시, 그 바티 시프트 썼다. 호근아 여기 돌아오는 애 있는지 봐줄래? 지금 없는 없을 것 같거든? 없어서. 나 수면 좀 써버렸어.
여기 겐지 온.
가지마 가지마.
아파 보이는데?
아 내가 반대쪽이라서 이게 미안해. 아 줬어. 아 너 겐지 아니구나.
나 불붙어.
아나 필. 아, 저 새끼 왜 나 어떻게 나만 맞추냐. 효군이랑 같이 서 있는데.
야 잡아 잡아 잡아! 그렇지. <laughs>
이거 뭐지? 보이지도 않는데. 야, 상대 맥크리 핵일 수도 있다.
아 오케이 오케이.
나오면서 쏘네. 이거 테두리 이거 씨. 물론 아닐 수도 있다. 신고는 해야지 그래도. 너도 죽었냐?
바티 바티 힐 개빡세게.
<laughs>
어 나 맥크리한테 죽었어.
널 쓰러지게 두진 않을 거야.
너 못 봐준다 지금.
미안해.
아이고 아이고.
내가 못 봐주지.
상대는 야타랑 맥크리가 오는데 나는 아 너가 정확을 봐야 되는구나. 아이 나대지 말걸.
잘라놨고.
나이스. 이렇게 에임이 안 좋지 나? 헉! 치명타 명중률 대박. 삼 퍼센트.
봐?
삼 퍼센트, 삼 퍼센트. 이거 구슬 안 떨어져? 망치 있냐 얘?
망치? 몰라? 못 봤어 나.
야, 얘 왜 알? 왜 소리가 들리냐?
야, 매, 그거까지 왔어. 젠야타까지 빼.
나이스. 또 있네.
알갈 알갈 알갈. 야! 아 뭐해 알갈이라니까.
잘 굴렀네. 잘 굴렀네. 난 그게 나한테 한 소리인지 몰랐어. <laughs> 너를 너무 내가 늦게 봤어. 너가 숨어 있어가지고.
이거 먹으면 돼. <laughs> 이 라인 뭐야? 야 빼 빼 빼 빼 빼 빼.
우와, 치명타 명중률 대박. 나왔어, 나왔어. 파라 어딨냐? 애쉬카. 아. 응?
아이씨.
안 돼. 나이스. 들어가야 돼. 가면서. 그렇지. 아이고, 떨어질 뻔했네. <laughs> 햄 찍었어, 햄 찍었어. 햄 찍었어.
오케이 오케이.
아이고.
이제 잡아버려. 죽여버려 그냥. 야 비벼야 돼.
아니, 근데 들어가야 되는데. 햄, 햄찌야, 비벼. 햄찌야.
비벼 비벼.
아, 병신. 그 병신.
점수 영 대 일.
아이 아깝다. 아 이거 난 뽕 주고 밀어내고 자리 굳히라는 얘기였는데.
그거 안 맞아가지고. 하다가 아, 그런 거 같아 해서 다시 갔는데 이미 바티가 죽었어. 미안하고. 아, 요즘 판단이 좀 쓰레기 같아.
모두에게 레킹볼이 있었다면 이번 임무
우나 방금 판 좋았다. 잘했다. <laughs> 바티 뺐네. 바티 빼는 게 맞아. 내가 내가 사실 빼야 되는데.
왜 안 빼?
어, 다 빠져나왔네 여기. 아이고, 힘이 없어 힘이. 시그마.
이게 죽네.
아, 뺐다. 아, 디바가 잘해. 아, 뭐야, 떨어졌어. 여기 보 여기를 뚫을 수 있을라나? 저기 힐러 조합이 힐 줄 수 있는 조합이 아니라 이거 천천히 갉아먹으면 될 것 같은데.
야, 왜 어떻게 아냐고 얘. 소리가 들린다고?
아, 이거 에임이 너무.
이게 죽어? 아.
아, 힐 줄 수 있는 조합이 아닌데 구슬 딸깍으로 살려버리네. 존나 어이없네. 아, 씨바.
아, 발로 차였어. 까비. 아, 이거 디, 탱커랑 소통이 안 되니까 내가 할 수가 없네. 근데 왜 디바 하냐? 이거 윈스턴 안 해? 할 수가 없나 윈스턴?
글쎄. 저 디바 갖고 꼴박하는 거 보면 잘하는 애가 아닌가?
그랬으면 햄찌로 비볐지 않았을까?
그러겠, 그러겠다. 일단 바티가 존나 잘 살린 걸로. 저 요거 시, 시, 시메트라 이거 깨려고 하다가 터지던데. 아, 이게 딜량을 심해 잘랐어. 아, 씨발.
아, 구슬, 구슬도, 아, 너 아니, 나 안 할 줄 알아야 되는구나. 아유, 내가 너무 못한다, 이거. 미안하다, 야.
아,
아,
아, 솔정 빨리 채워서 잘 갔는데 밥, 밥에 죽어버려가지고.
어렵다.
최고의 플레이.